신작을 대신해드립니다 라고 해가지고 제가 엔딩까지는 못 가지만 나름대로 비싼 가격인 게임들을 오늘 가져온 게임도 59,800원. 건그레이브 고어는 좀 지금 말이 나오는 게 좀 평가가 안 좋아. <laughs> 되게 안 좋아. 그래서 여러분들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면은 이제 하시고 그 다음에 아 <laughs> 이건 좀 이러면은 뭐 <laughs> 진짜 칼군무죠. 건그레이브 고어. 유튜브 친구들 안녕! 좋아요와 구독, 알람 모두 부탁드립니다. 그러면은 한번 가볼게요. 침투 스테이지 1 비골. 오, 그래픽 개 좋은데? 주인공이 그레이브 아니었어? <laughs> 아니 나 근데 이 주인공 어디서 많이 봤다 했는데 그 오빠들 중에 그분 캐릭터랑 비슷해. 그지 맞지?
여기는 정리됐어. 나는 팀과 합류해서 월을 공격할게.
얘가 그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의 딸인가?
적을 제거하고 그 지역을 점령해줘.
미카? 미카 엄청 이쁜데? 무심한 듯이. 그래픽은 야. <laughs> 근데 자세가 좀 그렇긴 하지만 어떻게 보면 시체니까 자동으로 타겟을 조준하여 사격합니다.
그레이브, 조심해! 마피아들이야!
<laughs> 피하면서도 쏠 수 있고.
멋진 기술이야!
개채널 소리 좀 안 나겠다 야 하는 아저씨 목소리인데 그.
그레이브, 조심해! 위를 봐!
<laughs> 아, 이게 쉴드 게이지구나? 아, 빨간색이 HP였어요. 데스 토네이도는 데스하울러를 휘둘러 적의 미사일을 튕겨내거나 제자리에서 패링을 할 수가 있다네? <laughs>
그레이브, 저기 사방에서 몰려오고 있어!
아니, 이게 여기 그 차 타고 가다가 운전 똑바로 안 해, 이 새끼야? 약간 이런 <laughs> 아저씨가 하는 욕 아니에요? 아니, 진짜 웃긴데? <laughs> 아, 립 레이징 이모탈 퍼니셔 촬영 <laughs>
개새끼야! 새끼야!
뭐야, 유저가 더빙해서 모드로 넣은 거야?
<laughs> 아닙니다. <laughs>
그레이브, 한 명이 뇌를 들고 도망가고 있어. 저 녀석을 막아야 해.
뇌 내놔! 먹이 뭐야 이 새끼야! 뇌를 내놔! 예술 입문. 왜 임마! 더 다양한 욕을 보여달란 말이야. 그걸로 성에 차지 않아.
그레이브, 로켓을 조심해.
가라! 오. 저 뇌 들고 가는 놈.
그레이브, 조심해. 위를 봐.
<laughs> 진짜 직원이 더빙한 거 아니야 이거? 장비를 정지합니다. 아, 안 되잖아.
새봄 위를 봐.
안녕 고든. 미안하지만 나는 지금 좀 바빠.
내 머리와 당신의 체력을 합치면 우리는 훌륭한 팀이 될 수 있어.
머리가 없으신데요?
새봄추 나 욕먹어서 보러
너무 늦었어. 와사킨이 살아났어.
이렇게 피하고 다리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그래픽은 진짜 좋지 않아요? 심지어 주인공도 약간 한 번도 본 적 없는 스타일의 주인공이야. 아니지? 보긴 봤는데 그게 이제 VR. 뒤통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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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통수. 바로 또 한 번 더. 오! 준비 운동은 끝났어. 맞아, 뭔가 오락실 게임 느낌 확실히 난다. 삐냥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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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우리나라 사람들 성우 아니어도 18 직전은 살아있는.
이제 아예 그냥 저걸 녹음한 사람이 성우라는 가정을 빼버렸구나.
그레이브, 조심해.
오, 스페이스바. 오, 마우스 오른쪽. 오, 피 채우는 거 못 참지.
그레이브, 뒤를 봐.
왜? 으아! 얘들아, 얘들아, 우리 다 같이 뒤지는 수가 있어요. 이렇게, 이럴 때가 아니에요.
그레이브, 저기 출구가 있어.
아니, 다 같이 도망가야 돼, 얘들아.
넌 못 지나간다.
얘들아, 비켜봐. 씨. 얘들아, 너네 이렇게까지 직업정신이 투철해? 인간의 유의를 위해 창조된 뮤턴트 리가브.
스코틀랜드에서 도박은 인기가 많아. 여긴 모든 것이 방송되고 있어. 정면 돌파하는 수밖에 없겠네.
아무리 봐도 근데 해리성님인데. 지금까지는 근데 뭐 괜찮은 것 같아, 개인적으로는. 근데 대신 더빙은 약간 욕이 약간 성우분들이 더빙한 느낌이 아니야.
이거 애니 새봄추 학교 다닐 때 나왔고 봄누아르물이라 게임이랑 동떨어짐.
나름 애기였을 때 나온 거구나. <laughs> 아가새봄, 응애, 나 아가새봄.
그레이브, 저기 사방에서 몰려오고 있어. 그레이브, 저기도 몰려오고 있어.
야, 이건 너무 많이 몰려오는 거 아니냐? 까라!
그레이브, 저기 너무 많아.
나도 알아. 그럼 좀 도와주든가. 도와주는 것도 없으면서. 와, 이거 진짜 아프다. 이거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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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피가 없어. 쉴드 채워, 쉴드 채워. 까라! 아!
그레이브! 그레이브!
그레이브, 500원 더 넣을게. 일어나! 방패시켜. 네 친구 죽여? 네 친구 때려? 가라!
그레이브, 기차에 올라타. 뛰어! 이게 대적에게 가는 가장 빠른 지름길이야.
내가 뭔가 눌러야 되는 건가?
지금이야!
<laughs> 아니, 왜 웃기지? <laughs> 애초에 그냥 뭔가 B급 감성으로 얄밉지가 않네요. 스트레스 풀고 싶을 때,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다 싸 죽여버리고 싶을 때, 진짜 오락실 가서 정말 스트레스 너무 풀고 싶다, 이럴 때 하면 좋을 것 같은 게임인 것 같아. 저런 말에 한 번씩 대꾸도 같이 욕하면서 해주고, 웨이 삐 이렇게.